안녕하십니까, 빵규입니다. 이제 설 연휴를 시작한 토요일입니다. 새해 복 다들 많이 받으시고, 이 영상은 설이 이제 지나고 좀 한참 있다가 올라갈 거긴 한데, 제가 추석 때 매일 5km 달려봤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한번 찍었었어요. 유튜브를 찍지 않으면 운동을 안 할 것 같아서 스스로에 대한 약간 제약 그런 느낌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덕분에 명절에 제가 거의 살면서 처음으로 명절 연휴 동안 살이 안 쪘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설 연휴도 제 몸무게를 디펜스 하기 위해서 한번 매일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설에는 저희 집에 가서, 인천에 가서도 하루 자고 올 것 같고 이래서 매일 뛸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최대한 달릴 수 있는 만큼 달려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가서도 청라 호수공원을 달리던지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볼 거고요. 매일 5km 이상이 목표긴 한데 이제 얼만큼 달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지금 시작을 했다고는 하는데 사실 근데 얼굴살이 좀 빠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주변에 아니라는 분도 있고. 근데 몸무게상은 사실 큰 변화는 없습니다. 몸무게를 일단 어쨌든 지금 체크를 하고 연휴 마지막 날 제가 몸무게 유지가 됐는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앞에 브이로그에서도 말했었는데 한 88kg 정도까지 쪘었거든요. 근데 지금 86.8kg. 근데 지금 공복은 아니고 점심에, 오늘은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이랑 이제 처갓집 식구들이랑 만나는 날이어서 선식당이라는 식당에 가서 좀 최대한 깨끗하게 먹었다? 이게 사실 말 못하겠어요. 아무튼 맛있게 먹었습니다. 명절 음식은 안 먹었고 저녁은 그래서 또 떡볶이 시켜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닭가슴살이랑 최대한 그냥 깨끗하게 먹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명절 연휴 달리기 1일차 86.8? 그 정도로 시작입니다. 자, 명절 동안 또 살 뺀다고 유난 떨기 싫어서 적어도 가족들 만나면 한 끼 정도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을 거고요. 두 번째 끼니 정도는 좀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달리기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첫날 달리기 할 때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첫날 달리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알파플라이 2를 신고 달려볼 예정이고요. 어쩌다 보니까 신발이 지금 카본화가 더 많아졌어요. 원래 있던 신발들을 당근으로 처리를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뭐 카본화 받은 것도 있고 제가 구매를 한 것도 있고, 지금 러닝화가 대략 4개 정도 남았거든요. 이번 달리기 때는 이 카본화들을 그냥 하루에 하나씩 종류별로 신어보겠습니다. 일단 첫날은 nike 알파플라이 3는 아니고 2인데 이거 신고 가볍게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올림픽공원으로 출발.
자, 이제 달려보겠고요. 코스는 언제나처럼 올림픽공원 외곽으로 돌겠습니다. 가볍게 일단은 예상은 5km에서 8km. 현재 시각 10시 11분인데 한 11시 정도에는 집에 들어가는 걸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요즘에 ET7에서 6분 한 중반대로 뛰는 버릇을 자꾸 들이고 있어서 저 혼자 뛸 때도 최대한 그렇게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1일차라서 유튜브 처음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좀 많아요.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이 많습니다. 추석 때 달릴 때는 계속 반팔 반바지를 입고 달렸거든요. 더워가지고 땀은 많이 났어도 옷 걱정이 없었는데 진짜 겨울은 상의가 이 데카트론밖에 없어요. 원래 nike가 있었는데 세탁하다가 보니까 구멍이 나 있더라고요. 그거 이번에 그냥 버려버리고 이 데카트론만 입고 있는데 4일 내내 건조기 돌리면 옷이 버텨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유튜브 초창기 대마 준비하면서 혼자 뛰어서 출근할 때 생각이 막 나네요. 유튜브를 오래 하진 않았지만 나름 시간이 좀 지나니까 유튜브 속에서의 추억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면은 구독자 이벤트 발표하고 아마 선물도 다 보내드린 한참 후일 거예요. 오늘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데카트론 장갑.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해보고 느끼는 게 제 영상을 좀 조용히 그냥 숨어서 봐주시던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구나. 댓글을 아직 제가 답글은 안 달았는데 약 현재 100개 좀 넘게 달렸거든요. 이 이벤트 때문에 구독해 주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원래 해주시던 분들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 기회에 많이 달아주시고 있는데 생각보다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꾸준히 봐주시고 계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구나 라는 걸 좀 느끼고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명절에 제 마음이 좀 따뜻해졌어요. 제가 좀 더 성장하고 큰 채널이 되면 다음번엔 5분이 아닌 10분, 그 다음엔 20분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늘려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보답드리고 싶어요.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현재 100개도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꼭 다음에 진짜 낮은 경쟁률로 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5km. 근데 저는 항상 느끼는 건데 다 같이 뛰는 것보다 좀 덜 힘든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뭔가 그 페이스로 제가 못 맞추겠어요. 그 그룹이 보통 일정한 속도로 계속 달리거든요. 근데 저는 달리기 페이스가 되게 들쭉날쭉해요. 빨라졌다 느려졌다가. 단체로 뛰면 너무 힘듭니다. 그 대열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한 20분 정도? 한 15분 정도만 더 뛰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그리고 댓글에 성내천 사신다는 분이랑 저희 집 근처 사신다는 구독자분들이 계셨거든요. 지나다니다가 만났을 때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받는 거 좀 좋아해요. <laughs> 올림픽공원 바깥으로 뛰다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마 11시 넘으면 잠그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안 잠갔더라고요. 이 안을 통해 갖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약 7.16km 달렸습니다. 아마 다 뛰면 8km 정도 될 것 같아요. 끝! 끝났습니다. 자, 8.7km 달려봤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9분입니다. 중간에 멈춰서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느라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 평균 페이스를 보니까 6분 38초, 7분보다는 좀 덜 나오네요. 생각보다는 빨리 뛴 것 같고 딱 제가 원하는 페이스였습니다. 달리기를 뭐 엄청 많이 했다고는 못하겠지만 나름 유튜브도 많이 찍고 그러고 있는데 느는 것 같지가 않아요. 진짜 달리기 어렵습니다. 그냥 신발만 자꾸 사고 싶고 옷만 사고 싶고 장비는 거의 매니아야 매니아. 실력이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번 동마 지나면 신발 욕심도 좀 사그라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진짜 카본화 같은 것도 안 신고 좀 안정적인 거 위주로. 그럼 또 사야 되네. 그냥 취소. 있는 걸로 잘 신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날 달리기 이렇게 8km 좀 넘게 달린 걸로 끝내보겠고요. 최대한 매일 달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자, 이틀째 아침인데 0.3km 정도 빠졌네요. 빠진 게 맞나? 아무튼 찌진 않았습니다. 다행이에요. 어제 점심을 많이 먹었는데 오늘도 맛있는 거 먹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버터, 땅콩버터.
왜 이상하게 웃으면서 돌아다녀?
자, Nuts About Crunch. 요즘에는 뭐 사과 같은 건 따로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땅콩버터 한 입 퍼 먹습니다. 도아 땅콩버터 발라줄까? 엄청 묽거든요. 그때까지 먹은 땅콩버터들은 되게 꾸덕했는데 이거는 묽더라고요. 한 스푼 정도 퍼서 먹습니다. 그냥. 땅콩버터를 식사 전에 먹으면 뭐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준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스푼 먹고 밥을 먹겠습니다. 자, 오늘의 아침이고요. 이거는 굴라시라고 하는 스프예요. 비프 스튜. 원래는 요것만 지금 먹고 있었는데 한 두 끼째 저희 아내가 장모님도 오셨다고 이렇게 빵도 해줬습니다. 이렇게 빵 찍어서. 너무 맛있다. 확실히 빵이랑 먹는 게 더 맛있다.
맛있어. 고마워. 오늘은 10km 정도 달릴 예정이고, 오늘 러닝화는 데카트론에서 선물로 받은 데카트론 카본화를 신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시 55분이어서 밝고 기온도 많이 춥지가 않습니다. 요번에 런라이프스타일? 거기서 하의를 한번 사봤는데 이거 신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한강 쪽으로 좀 나가볼게요. 너무 똑같은 데만 뛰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강 쪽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출발. 음악 들으면서 뛰면 또 페이스가 망가질 것 같아서 침착맨님의 미국 특강 들으면서 뛰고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만 달리고 매일 달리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말이 매일이지 이틀 차긴 하지만 어쨌든 매일 달렸더니 발목이 아파요. 오른쪽 발이 아파가지고 지금 자기 자신과 협상을 할지 말지 계속 고민 중입니다. 근데 뛰다 보니까 또 조금씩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서 달려보기는 할게요. 이쪽으로 가면 제가 한 번도 달려보지 않은 길이어서 오늘은 이쪽 암사 방향으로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2km 달렸고요. 3km 정도 여기서 갔다가 돌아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신발 데카트론을 선택했는데 발목 아픈 거에서는 이 데카트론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적절히 푹신푹신해서 충격이 조금 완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부터 이 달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네요. 요즘 명절은 예전 명절 같지가 않아요. 시골도 잘 이렇게 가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지가 않고, 결혼했는데도 크게 제 설은 달라지지가 않았네요. 도아가 태어나서 그 차이? 내일은 회사에 출근할 것 같아서 달리기를 안 할 것 같고, 화요일에는 인천 청라에 가서 달려보겠습니다. 저 반대쪽이랑 느낌이 아예 다르네. 5km 달렸고요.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강. 왼쪽 오른쪽 느낌이 좀 많이 다르네요. 근데 뛰기에는 잠실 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길도 그렇고. 혹시 뛰실 분이 계시다면 개인적으로는 저 잠실 쪽으로 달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로 완전 한강으로 달려볼게요. 이렇게까지 가까이 올 수가 있구나, 한강이.
오, 좀 잘 나온 것 같다. 오케이, 오늘 인증샷 촬영 완료. 1.5km 정도 남았거든요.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좀 집중 좀 해볼게요. 아, 10km 달려봤습니다. 자, 2일차까지 저와의 약속을 지켰네요. 저녁에 떡국 먹기로 해서 달렸으니까 맛은 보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Let's go. 자, 다 뛰고 돌아오다가 도아가 마중을 나왔네. 도아야. <laughs> 웃는 거 봐. 자, 아내가 단백질 통풍 때문에 먹지 말라 했는데 먹어서 화났어요. 보여드릴까요?
보여주면 안 되지.
그래? 닥터유가 없어서 저는 액션 가면 프로틴으로 샀습니다. 30g이라 제일 많아요 이게. 이렇게 해야지 한 방울도 안 놓치고 다 먹을 수 있어요. 앞에 자꾸 뭐라고 하는 거야.
돼지 같은 소리 한다고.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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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끼진마. 오늘은 저희 인천 본가에 왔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저희 형이랑 밤에 도아 자면은 같이 뛰기로 했는데 눈이 지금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점심에는 방어회 먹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식이죠, 방어회. 그리고 저녁에 족발 시켜 먹자고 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상황 봐서 저는 뭐 계란 후라이랑 밥을 먹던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상황이 된다면 아마 청라 호수공원 원래는 10km 정도는 뛰고 싶었는데 뛰게 돼도 한 바퀴 정도 달릴 것 같아요. 도아가 좋아하는 거 콩순아. 털옷 벗었어? 엄마 엄마 엄마.
나 혼자 있지? 난 나왔다 이러면서.
아이고 맛있다.
아니 콜라 아직 간식이 있어서 나오고 싶은 마음에.
진수성찬입니다. 진수성찬 회. 이거 보니까 뛰긴 뛰어야겠다. 이거를 안 켜놓으면 내가 뭘 많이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감시.
나 여기다 덜어줘.
너 지금 다이어트 하는 중이야?
여보 밥 여기다 덜어줄게.
다이어트까지는 아니고 그냥 명절에 살 안 찌기. 자, 방어는 다이어트입니까? 방어. 짠.
방어 기름장 찍어서 이거.
젓가락질을 왜 이렇게 내가 못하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들기름이네?
오빠 나 김 한 장 나.
김 가져가, 여기 있어.
네. 맛있다.
뭐?
우리 다 익어가지고.
김치 김치.
자, 만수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렇게. 그치?
어,
그렇게. <laughs> 이렇게. 아, 재밌다.
아유, 그걸 무는 걸 뺐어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감사합니다.
자, 아빠도 한 거야, 지금?
나도 했지. 아!
빨리.
와, 세뱃돈을 줘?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와, 러닝화. 자, 달리기 위해서 청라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제가 달리기 시작하고 나서는 여기를 달려본 적이 없어요. 어쨌든 20살 넘어서부터 여기 살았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자전거도 타고 달리기도 하고 원래 많이 했었거든요. 난이도가 어떻게 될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저희 형. 저희 형 달리기 원래 잘하거든요. 예전에 둘이 같이 뛰어봤잖아.
뛰었지.
이게 막 빨리 뛰고 천천히 뛰고 약간 인터벌식으로 뛰었었는데 내 기억에 한 바퀴를 다 못 뛰었거든 내가.
막 판에 한 4분의 3 뛰고 나 지지쳤지.
그지? 오늘은 역시나 조깅 페이스로 한 뭐 6분 정도 페이스로 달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이게 사실 4km도 엄청 긴 건데 달리기를 자꾸 하다 보니까 한 바퀴 4점 몇? 이런 약간 짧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옛날이랑 킬로미터에 대한 단위수가 서로 달라졌어.
옛날에 나 무조건 한 바퀴밖에 안 뛰었었는데 10km 대회 한번 나갈 때 그때 처음으로 두 바퀴 뛰기 시작했어.
원래 저녁에 뛰기로 약속했었는데 뭔가 일을 미뤄두면 안 해요. 미리미리 딱 시간 될 때 해버려야지. 그래가지고 저희 도아 지금 그냥 두 번째 낮잠 잘 때 왠지 안 뛸 것 같아가지고 지금 뛰자고 나왔습니다. 저희 형은 제 유튜브 촬영 덕분에 약간 날벼락 맞아서 뛰고 있습니다. 안 본 척하고 지나가야 돼. 하고 주워야 돼. 자, 제가 이렇게 찍는 거 맨날 우리 박스 그 유튜버들이랑만 하다가 우리 형한테 보여줬더니 좀 민망하네. 어때? 쉽지 않지?
와, 개빡센데?
쉽지 않지?
아니, 이거 혼자 하면 창피하겠다.
이게 싹 타이밍 보다가 사람 없을 때 찍어야 돼.
뒤에 사람들 쳐다보면서 뭐지? 갑자기.
지금 저희 형은 호카의 클리프톤? 마하6를 신고 있다고 합니다. 가볍다고만 그냥 들었던 것 같거든요. 호카가 원래 되게 편해요. 저도 본디6를 그냥 일상화로 신었었는데 러닝화들도 잘 한다고 하더라고요. 초보자용으로 많이 추천하는 걸 저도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저희 형이 신고 있네요.
근데 사실 그렇게 평이 좋지 않았는데 이거 산 이유가 슈퍼 트레이너를 사고 싶은데 최종적으로 다 사고 싶은데 일단 제일 평이 좋은 건 슈퍼블라스트2야.
맞아.
그래서 난 그걸 샀어. 근데 안 신었어. 안 신고 지금 박스채로 보관 중이야. 제일 좋은 걸 신으면 점점 실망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오히려 나는 평이 안 좋은 걸 샀어. 순서대로 차근차근 어차피 뛸 거니까 똑같은 브랜드 또 사고 싶잖아.
운동하는 사람들 얘기 중에 장비를 살 거면 무조건 제일 좋은 걸 사란 말이 있는데,
그럼 하나만 살 거야.
근데 저도 약간 이런 성향이어서 그 좋은 거 베껴서 만드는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요, 항상. 그럼 나는 항상 그거를 샀어. 사고, 아, 이것도 좋은데 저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사던지, 실망을 하고 좋은 걸 사던지, 결국엔 좋은 걸 사게 돼 있어. 근데 특이한 게 슈퍼블라스트 사놓고 아직 신지도 않았으면서 이걸 신는다.
그거 산지 6개월 됐어. 내가 샀을 때보다 5만원 올랐던데?
저희 형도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모띠 형도 좋아하고 루이도 좋아하고 까로 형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거든요. 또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박해진님, 아모띠님.
아니 방금 전에 모띠 형이랑 루이 형 말했는데 혜진이 형 이름이 나와.
아니, 왜냐면 그거 김동현님도 그렇고 나 결혼식 때 스타일스타 해줬잖아.
아, 맞다 맞다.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들 덕분에 어깨가 으쓱했어요. 사실 일반 사람 결혼식에 연예인 축전이 무슨 말이야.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결혼식이 됐습니다.
아, 루이님도 잘생겼다 해서 그거 항상 챙겨보고 있어.
영상 편지가 너무 뜬금없이 나와버렸네. 이거 보시는 분 중에 궁금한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형이 국가직 무슨 청원경찰 이런 거거든요. 저도 옛날엔 청원경찰하면 은행에서 일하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국가기관을 지키는 뭐 경찰 이런 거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경찰은 아니지.
경찰 아니지.
아무튼 나라의 녹봉을 맡아먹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나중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이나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번에 또 와서 저희 형이랑 뛰면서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5km, 6km 정도 돼가고요. 페이스가 좀 빠릅니다. 5분 한 20에서 30 사이로 뛰었어요. 오랜만에 좀 빨리 뛰는데 제가 제맛 때 어떻게 이 페이스로 33km까지 뛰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자, 7km 좀 넘었고요. 방금 스퍼트를 좀 했더니 저희 형님께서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쿨 다운 느낌으로 좀 뛸게요. 마음이 좀 급해요. 도화가 깨기 전에 가야 돼가지고. 근데 잘 뛴다. 힘들다 해도 잠깐만 속도 좀 줄여주면은 바로 회복되네. 자, 다 뛰었는데 가은이한테 전화 왔다. 저거 일어났나 보다. 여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요. 오늘 자 마무리 멘트. 제가 아까 점심에 최대한 진짜 밥은 한 숟가락도 안 먹었고 회만 다 먹었거든요. 등갈비도 한쪽 먹었나? 일단 최대한 자제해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8.2km 정도 달렸고 5분 20초? 30초 페이스로 달렸어요. 자, 이제 4일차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눈도 계속 왔다가 안 왔다 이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열심히 명절 제 몸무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화보러 let's go.
자, 4일차입니다. 원래 뛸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제가 오늘 설 당일이어서 좀 폭식을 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냥 안 뛰기에는 죄책감이 들어서 오늘은 일단 5km만 뛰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대략 10시 정도 됐고요. 지금 영하 7도, 8도 이러거든요. 그래갖고 생존을 위해서 다 가렸습니다. 지금 저희 집에 도화 데리고 갔다 와서 정리하느라 밤이 됐는데 아직 빨래를 못해서 복장이 좀 새롭습니다. 바지도 3개 껴입었어요. 레깅스부터 해서. 뛰는 건 많이 찍을 생각은 없고 그냥 빠르게 뛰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신발은 메타스피드. 다녀오겠습니다. 외곽으로 한 바퀴만 뛰려고 했는데 거기가 눈이 제설이 아직 안 됐네요. 명절이라 그런지. 그냥 다른 코스로 대략 5km 정도만 그냥 채워보겠습니다. 겁먹은 것보단 안 춥네요. 내일 아침에도 뛸 생각인데 뭐 그렇게 겁먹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입으면 춥지 않게 뛰실 수 있습니다. 이 장갑 역시 필수템. 이 고프로 들고 뛰니까 손이 너무 시렵네요. 오랜만에 제가 마일리지 100km를 넘었어요, 이번 달에. 오늘 내일 뛰면 한 130km 정도 될 것 같고, 제가 좀 비싼 신발을 이번에 많이 신고 뛰어보고 있는데 그때 안정화 때는 잘 몰랐는데 카본화들은 자기한테 편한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줌플라이랑 메타스피드 이 두 개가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도착하고 뵙겠습니다. 자, 5.5km 정도 달렸습니다. 30분 달렸고요. 평균 페이스 5분 30초. 원래 5km만 뛰려다가 생각보다 제가 페이스를 좀 빨리 뛰어가지고 그냥 30분 조깅으로 바꿔서 달려봤습니다. 아, 뛰니까 더워요. 내일도 이 정도 복장으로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달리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아마 영상상으로는 한 3초 후가 되겠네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자, 다음 날이 됐습니다. 아침 8시 좀 넘었고요. 어제보다 확실히 추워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뛰는 것도 많이 안 찍고 오늘도 일단은 뛴다는 거 이렇게 기록 남기고 마지막 몸무게 측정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랑 너무 폭식을 해가지고 유지라도 됐으면 다행인데 일단 어쨌든 제가 연휴 6일 중에 지금 5일차인가 다섯 번째인가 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뛰어봤으니까 몸무게 한번 재보고 과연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렇게 달리면 살이 찔지 안 찔지 뭐 빠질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확실히 엄청 미끄럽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일어나고 15분 만에 나왔거든요. 몸이 안 깨어난 것 같습니다. 6분 후반까지 낮춰서 좀 뛸게요. 이 과한 신발을 신고 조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겨울 달리기가 살이 많이 빠진대요. 날씨가 추워야지 몸에서 열이 나면서 칼로리 소비가 된다고 하거든요. 빨리 달리는 것보다는 좀 적당한 속도로 꾸준히 달리는 게 원래 살이 유산소성 운동이 잘 됩니다. 자, 일단 10km, 3.3km만 더 달려보겠습니다. 그만큼 딱 달리면 제 이번 달 마일리지가 딱 130km가 됩니다. 딱 맞아 떨어지게 하고 싶어가지고 130만 해보겠습니다. 자, 13.3 평균 6분 11초 페이스로 다 뛰었습니다. 도아가 지금 자기 시작한 좀 된 것 같아서 곧 깰 것 같거든요. 빨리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몸무게 재고 마무리 해볼게요. 지금 고프로도 못 믿기는지 김설이 있는데 한 번만 다시 재보겠습니다. 한 끼는 보통 닭가슴살을 먹던지 뭐 탄수화물을 배제하던지 이런 식으로 먹고, 한 끼는 그냥 먹고 싶은 걸 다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몸무게가 저는 유지가 될 줄 알았는데 빠졌습니다. 근데 사실 이걸 엄밀히 말하면 공복이라고 하긴 좀 그런 게 제가 13km를 달렸잖아요. 수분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그런 거 감안하면 한 1kg 정도는 빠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폭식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쁘지 않은 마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일 30분 이상만 달리시면 됩니다. 저처럼 뭐 10몇 킬로씩 달리시는 거 부담되실 수 있잖아요. 한 5km에서 30분 정도만 달리셔도 매일 충분하다. 그리고 컨디션 따라서 천천히 뛰시면 됩니다. 저도 이번에는 좀 다 천천히 6분대로 달렸거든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 영상 여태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랜만에 다이어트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전에 새해 다짐 컨텐츠에서도 말했던 건데 앞에 했던 컨텐츠들도 다시 한번 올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될 것 같은 게 이번 달리기 컨텐츠였고, 제가 48시간 단식 같은 것도 해봤었거든요. 만약에 살이 계속 잘 안 빠진다 싶으면 48시간 단식으로 몸도 한번 초기화할 생각도 있습니다. 저의 명절 컨텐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쿠키 영상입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댓글 이벤트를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데카트론 장갑을 세 분께 드린다고 했었는데 지금 총 두 분만 연락을 주시고 한 분이 연락을 안 주셨어요. 그래갖고 지금 상품이 남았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까지 연락을 못 주신다면 새로 추첨을 하겠다고 했는데 좀 추가적으로 오늘 화요일까지 기다려봤는데 연락이 오지 않아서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중에 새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아마 오늘 아니면 내일 올릴 건데 금요일까지 제가 댓글을 한번 받은 다음에 저번처럼 오픈 채팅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진짜 봐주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 마지막에 쿠키 영상처럼 남기게 됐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댓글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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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워요.